유치부 친구들, 이제 유치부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모두 조용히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으세요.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의 확산으로 또 우리 친구들을 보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항상 너무나 감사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정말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통해서 변화되고 또 예배 드릴 줄 아는 친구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 신나게 즐겁게 율동하며 찬양합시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 변화시킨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변화시킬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친구들, 예배기도 할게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으세요. 쉿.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크리스천들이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걸리지 않고 언제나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읽을게요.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이고 생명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요? 오늘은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그녀들의 오빠인 나사로 이야기를 해줄게요. 어? 전화가 오네? 여보세요? 헉! 네? 예.
후, 친구들 어떡해요? 나사로 오빠가 죽을 병에 걸렸대요. 이제 죽을 병에 걸린 나사로 오빠가 어떻게 되는지 다 함께 볼까요? 외쳐봐요. 성경 인형극 속으로 고고! 어, 오빠, 나사로 오빠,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어휴, 그러게 말이야. 그 어떤 약도, 그 어떤 사람도 나사로 오빠를 고쳐줄 수가 없어. 어. 마르다 언니, 좋은 방법이 없을까? <laughs> 어, 어, 그래! 예, 예수님! 아, 예수님이라면 고쳐주실 거야. 지금은 예수님밖에 방법이 없어. 근데 언니, 우리가 나사로 오빠를 보살펴야 되는데 누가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부탁하러 갈 수가 있지. 지금은 멀리 계시잖아. 아, 어떡하지?
마리아, 마르다! 내가 도울 일이 있죠? 내가, 내가 예수님께 부탁하러 갔다 올게요.
정말요? 고마워요.
너무 울지 말아요. 최대한 빨리 갔다 오게, 올게요. 가, 갈게요. 아휴, 아유, 불쌍한 나사로. 아휴, 내가 갔다 올 때까지 꼭 살아있어야 할 텐데. 아휴, 예수님은 어디 계신 거야? 아유, 아유, 다리 아프다. 어? 저기 예수님이 계시잖아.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아, 아, 예수님께서 아주 아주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지금 아파서 병이 들어서 죽게 생겼습니다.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다.
어? 저, 저, 정말요? 아휴, 아휴, 그럼 나사로는 낫겠네요. 예수님, 지금 저랑 같이 나사로를 고치러 나사로 집에 같이 가시, 가주실 수 있으신지요?
먼저 가 있거라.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 먼저 가겠습니다.
아이고, 빨리 가야 되겠다. 이 기쁜 소식을. 예수님께서 나사로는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셨으니 나사로는 낫겠지. 마리아! 마르다! 내가 왔어요! 어, 맞다! 예수님은 어떻게, 어? 예, 예수님은요? 아, 예수님은 뒤에 오신대요. 너무 걱정 말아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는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정말요? 아, 그럼 전 이만 갈게요. 고마워요. 마리아! 마리아! 어, 언니, 어떻게 됐어? 예수님은? 마리아, 예수님은 뒤에 오신대. 근데 예수님께서 나사로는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셨대. 정말? 아, 다행이다. 이젠 걱정 없어. 아휴. 그리고 하루 이틀이 지났어요. 어! 어, 이상하다. 왜 나사로 오빠는 병이 점점 더 심해지는 거, 심해지는 거지? 언니, 아마 예수님께서 오셔서 직접 고쳐주셔야 되나 봐. 예수님을 기다려보자. 어, 왜 예수님이, 어, 빨리 오시지, 예수님. 어... 오빠, 어, 어, 죽을 것 같은데? 아, 죽을 리는 없어. 기다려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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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오빠! 서, 설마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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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거야? 어, 어, 어. 죽었어! 뭐, 뭐라고? 언니! 오빠! 어, 예수님 빨리 오시지. 죽었잖아요.
한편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은 멀리서도 나사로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사로가 깊이 잠들었으니 깨우러 가자.
맞아요. 나사로가 잠들었다면 낫게 될 것입니다.
나사로는 잠든 것이 아니라 죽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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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서 저, 저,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예수님, 나사로가 왜 죽은 것입니까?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 너희들이 나를 믿게 하기 위함이다. 이제 나사로에게 가자.
아이, 아이, 예, 예, 알, 알겠습니다, 예수님. 아이, 정말 예수님의 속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이미 죽었는데 왜? 아, 예, 예, 갑시다.
이렇게 제자들과 예수님은 나사로의 집으로 열심히 걸어갔어요.
어, 어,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저희, 저희 오빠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겁니다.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 예. 마지막 날에 부활할 때는 우리 오빠도 다시 살아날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너가 이것을 믿느냐?
예, 예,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laughs> 마리아! 마리아! 예수님이 오셨어, 나가봐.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계셨으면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텐데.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
예수님 따라오세요. 이미 무덤에 있습니다. 우와! 예수님께서도 우시네? 이야, 정말 나사로를 사랑하셨나 보다.
돌을 옮겨 놓으라.
예? 예? 저, 예수님, 오빠가 죽어 무덤에 있는지 사흘이나 되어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laughs>
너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예, 예수님, 여, 여러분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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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좀 옮겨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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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옮겨드리겠습니다. 아유, 왜, 왜, 왜 옮기는 거야? 이거 냄새나게. 어유, 뭐야? 응자, 응자, 영자! 아, 아이고, 옮겼다. 다 옮겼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음을 이들이 믿을 수 있게 하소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어? 아! 어, 뭐야, 뭐야? 어, 귀신 아니야? 뭐야? 나야! 나 나사로야! 어, 어, 오빠야? 그래! 나야! 내가 분명히 죽었는데 살아났어! 아! 어, 진짜야?
예수님 감사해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죽었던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죽은 사람을 살리신 분은 예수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와!
감사해요, 예수님.
친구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어요. 와! 할렐루야! 어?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실 수 있으셨을까요? 정답은 첫 번째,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부활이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참, 마리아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유치부 친구들아, 난 나사로 오빠가 죽었을 때 슬펐고 포기했고 절망했어. 그런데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는 나사로 오빠를 살리시려고 걸어오고 있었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슬프고 힘들고 포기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걸어오고 계신다는 거 잊지 마. 너희들이 힘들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다는 거 잊지 마. 그래요, 친구들. 예수님은 부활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희망이세요. 우리의 기쁨이세요. 우리의 행복이세요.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이에요. 딱 한 가지만 더 말하고 끝낼게요. 친구들, 혹시 우리 친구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 또 슬플 때, 포기하고 싶을 때, 갈 곳이 없을 때 예수님께 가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고쳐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시니까요. 예수님께 소망을 주세요. 알겠죠? 장난감 말고 예수님! 과자 말고 예수님! 마지막으로 크게 따라 외쳐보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다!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마칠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 나아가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고 절망이 희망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반드시 예수님께 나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